클라임에서 신제품으로 나온 inner protector류의 입는 protector인데 그 wearable inner protector죠. 좀 새로운 부분이 많습니다. 한번 좀 살펴볼게요. 이전에는 클라임에서 이렇게 tactical 셔츠라고 나왔고, 이번에는 Tactical Pro Armored 셔츠입니다. 무게도 뭐 그렇게 무겁진 않고 protector가 아주 꼼꼼하게 다 잘 들어가 있어요. 이게 지금 반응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판매가 벌써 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팔꿈치, 어깨, 그리고 가슴 보호대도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와, 뒤쪽에는 완전히 척추 보호대가 싹 다 들어가네요. 이쪽에는 이 품을 조절할 수 있는 스트랩이 있고요. 이 제품이 인기가 많은 이유가 원래 이제 어드벤처를 타시거나 enduro를 타시거나 오프로드 라이딩을 본격적으로 하시는 분들, 땀이 많이 흐를 정도로 숨이 많이 가쁠 정도로 오프로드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 근데 이게 사람마다 차이는 있어요. 누구는 조금 더 숨이 가쁠 수는 있고, 그건 심폐지구력에 <laughs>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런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보통 이너 레이어를 입죠. 베이스 레이어라고 하는데 그 언더아머 있잖아요. 언더아머. 언더아머 base layer 많이 입으시잖아요. 저는 이제 가끔 등산할 때나 이럴 때 입었는데 오프로드 타시는 분들도 이런 innerwear를 입어요. 이런 innerwear를 입습니다. innerwear를 입고 그 위에다가 이제 이런 protector를 입죠. inner protector를. 근데 지금 이 제품은 좋은 점이 이런 베이스 레이어의 통기성 그리고 투습성 이런 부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이것만 입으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base layer와 inner protector의 기능을 결합한 거예요. 이거 하나만 입고 다니셔도 되고, 이거 하나만 입는 게 너무 튄다 이러면은 이 위에 이제 좀 품이 넉넉한 모토 저지를 입으시면 되는 거죠. 이번에 클라임에서 새로 개발한 protector라고 합니다. 로그라고 이번에 새로 적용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기존에는 보통 클라임에서 디쓰리오 protector를 적극적으로 활용했는데 이번에 로그라는 새로운 protector가 적용됐습니다. 보면은 원래 이제 저도 디쓰리오 protector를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벨스타프 지금 왁스 자켓에 제가 디쓰리오가 들어있는데 겨울에 종종 입어요. 근데 이제 사무실에 또 놓고 하면은 기온이 낮으면 딱딱하게 굳어요. 그래서 이 어깨나 팔꿈치 쪽에 처음에 들어갔을 때 오, 딱딱한데 이런 느낌이 드는데, 이 로그 protector는 낮은 기온에서도 이렇게 좀 flexible한 그런 특성을 많이 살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벌집 구조인데 이렇게 구멍이 엄청 많이 뚫려 있죠. 통기성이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이번에 새로 채용이 된 로그 protector가 장착이 돼 있어서 이런 부분 때문에 또 많이 찾으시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사십사만 원. 근데 이게 protector랑 베이스 레이어랑 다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니까 가격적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제품이 새로 들어와가지고 어, 이거는 꽤 이래저래 잘 쓸 수 있겠다 싶어요. 뭐 꼭 오프로드를 가지 않더라도 그냥 라이딩 투어를 가거나 이럴 때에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드벤처 타시는 분들한테. 이 팬츠는 아웃라이더 팬츠예요. 근데 저도, 저도 그렇지만 뭔가 좀 일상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라이딩 기어를 좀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뭔가 너무 라이딩 기어스럽지 않아서 이 제품이 좋은 것 같아요. 언뜻 보면은 그냥 카고 팬츠처럼 생겼는데 저도 지금 chino 팬츠를 입고 있지만 좋은 게 이 앞쪽에 포켓이 있어요. 이게 이 바지 안쪽에 포켓이 있으면 완전 벗어가지고 넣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좀 불편해요. 왜냐면은 그럼 뭐 화장실을 가거나 어디 들어가서 해야 되니까. 근데 이게 앞 안에 있으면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protector 빼면 돼요. 그리고 protector 보면은 엄청 이게 부들부들하고 flexible합니다. 엄청 편할 것 같아요. 이거 있으면은 그냥 이거는 이렇게 protector 떼고 그냥 입으면은 그냥 일상복으로 입어도 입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캐주얼해서 그냥 이렇게 그 셔츠 입어도 충분히 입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핏도 뭐 이렇게 tapered fit이나 이렇게 요즘에 유행하는 뭐 이렇게 와이드 핏이 아니라 그냥 딱 스트레이트 핏이에요. 유행을 타지 않는, 십 년, 이십 년 지나도 유행 타지 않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엄청 인상적이었어요. 인상적인데 게다가 가격이 보니까 품질도 나쁘지 않고 이렇게 지금 박음질도 이렇게 세 줄로 들어갔어요. 엄청 튼튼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오버록이 되면은 바텍도 이런 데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은 이렇게 라벳으로 다 마감되어 있고 다 견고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런 거. 이런 부분들 봤을 때 분명히 이거는 가격이 좀 나을 것 같은데 가격이 생각보다 너무 저렴해요. 이십팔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좀 놀랐어요. 한, 저는 사십만 원 정도 하지 않을까? 그 생각했는데 가격이 저렴해서 이 제품도 신제품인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컬러는 이 베이지 컬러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조금 더 짙은 브라운 컬러도 있고 검은 컬러도 있는데 뭔가 이 제품의 특성이랑은 이 베이지 컬러가 좀 제일 잘 어울리지 않나? 좀 그런 생각 들어서 이 제품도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어요. 이것도 이제 에스에스도 새로 입고가 된 바 에스포 재킷입니다. 지금 계절에 딱 맞고 컬러는 이렇게 검정색 컬러도 있고 이 안쪽에는 그레이 컬러에 약간 민트빛 그리고 오렌지 컬러로 포인트가 들어가. 와, 이런 건 진짜 고급스러워요. 이거 한번 봐주세요. 이런 거예요. 지금 이렇게 지퍼 이렇게 손잡이인데 이렇게 클라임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런 것도 되게 꼼꼼합니다. 메쉬 자켓인데 이 소재가요, 이 메쉬 소재가 엄청 튼튼한 소재입니다. 메쉬 자켓이라고 하면은 부들부들하고 약할 것 같잖아요. carbonite mesh 소재로 되어 있어서 부드럽기도 하고 튼튼하기도 하고 또 바람도 잘 통하는 그런 소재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근데 이 컬러가 가장 좀 음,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좀 칙칙하지도 않고 이쪽에 약간 파란색인데 보랏빛으로 보이는 이렇게 protector가 들어가 있는 부분도 그렇고 이 제품도 새로 출시가 됐습니다. 넘었을 때 마찰력이 없어야 돼요. 여기 마찰력이 있으면 긁히는 거예요. 긁히고 깨지고 골절이 생기고 하기 때문에 이쪽은 닿았을 때 슥 밀려버려야 되거든요. 아주 슥 잘 밀려버리는 슈퍼 패브릭 소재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자켓이 구십육만 원, 팬츠가 팔십삼만 원인데 좋은 점은 지금 모든 클라임 라인업 세트는 글러브가 같이 match up이 되네요. 이렇게 배드랜드가 있고 바하 에스포가 있고 인덕션이 있어요. 근데 이게 보시면은 지금 인덕션은 이렇게가 맞는 거고요. 세트죠. 인덕션. 인덕션 글러브까지 세트인 거고 지금 바하 에스포는 조금 달라요. 바하 에스포는 조금 더 enduro 글러브에 가까운 형태로 되어 있네요. protector가 조금 더 연질에 이렇게 이렇게 맞는 거예요. 세트로. 뭔가 통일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 뭔가 하나라도 안 맞으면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세트로 맞으면 좋죠. 아무래도 한꺼번에 다 사면은 그런 부분에서 뭔가 통일성 있게 좀 깔맞춤을 할 수 있다는 장점까지도 있습니다. 가격은 나가겠지만 그래도 워낙에 또 오래 입을 수가 있으니까 저도 이제 가끔씩 이제 만나 뵙는 라이더분들이랑 이런저런 이야기 할 때가 있는데 하, 얼마, 얼마 안 됐어요. 한 삼, 사 개월 전이었던 것 같은데 양만장에서 한 라이더님을 만났는데 그 알 천이백 지에스를 타고 계신데 클라임을 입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랑 잠깐 대화를 나눴던 기억이 있는데 십 년, 이십 년 전에 샀는데도 해지지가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오래, 한 번 사면 오래 입는다. 그래서 제가 마침 그때 인덕션 재킷을 입고 있었어요. 제가 이따금씩 그 컨텐츠에 나와서 입어서 잘 알고 계시죠? 요 컬러의 지금 인덕션 재킷을 여름마다 잘 입고 있는데 어, 너무 좋다고, 퀄리티가 해지는 것도 전혀 없고 한 삼, 사 년 입었는데 그렇게 얘기했더니 그 라-, 라이더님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저도 이거 한 십 년, 십오 년째 입고 있는데 뭐 앞으로도 십 년도 더 입겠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물론 이게 클라임이 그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는 아니죠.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에스포도. 그런데 한번 구매하면은 아, 진짜 뭐 한 십 년, 이십 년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서 충분히 값어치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비싼 게 좋긴 좋아요. 입어보면은 그 생각이 들어요. 클라임을 입으면 그 생각이 확실히 들어요. 그래서 요 몇 가지 신제품들 소개해드렸습니다. 에스포랑 아웃라이더 팬츠랑 그리고 저 택, 택티컬 아머 셔츠까지. 이상입니다.